탄수화물을 분해하는 곳은 딱 한 군데예요. 침, 침입니다. 만약에 이 침을 삼키지 않고 그냥 넘겼다. 위에서는 탄수화물 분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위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곳이에요. 주로. 위에서는 이 탄수화물을 어떻게 분해하느냐? 흔들어서 계속 분해를 해야 돼요. 흔들다 지친 거를 뭐라 그러느냐? 위경련 났다고 표현합니다. 그 경련 난 상태에서 더, 더 이상 음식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방향은 아래 말고는 위밖에 없죠. 이게 역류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게 생기는 거거든요. 그럼 역류성 식도염이 없으려면 처음부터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내려보냈어야 돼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격이 다들 급하시잖아요. 예, 먹으면서 딴 일을 하러 가셔야 되잖아요. 자, 그렇다면 침을 대신할 수 있는 물질이 어디에 들었냐 제가 연구해봤더니 누룽지 안에 들어있어요. 여러분들이 꼭꼭 백 번 씹을 자신이 없다면 밥을 먹고 끝날 때 꼭 누룽지를 한 조각, 명함